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오늘의 아크릴박스 재료는 닭고기, 버섯, 간장이 나왔습니다. 만들어 보도록 하죠. 닭고기 이천백오십 원이고요. 버섯 천 원이고요. 이천오백 원. 근데 요거는 남을 거야. 그렇게 치면은 오천오백 원가량으로 약 오천오백 원 정도로다가 닭을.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통닭이김에 싼 거예요. 통닭이기 때문에. 써는 게 복잡해서 그러는데 알려주면 되잖아. 우리는 싸게 먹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간장 베이스로 했던 레시피는 유튜브에 너무 많이 올라가 있어. 그래서 이번에는 제품을 이용한 것도 한번 해볼 거예요. 시작합니다. 일단 중요한 건 닭을 잡는 거죠. 닭을. 자, 닭을 어떻게 잡느냐. 자, 날개를 보세요. 이거 닭 영상은 유튜브에 따로, 자, 여기를 클릭하시, 여기 클릭하시면, 여기 클릭하시면은, 어, 닭 손질 영상으로 넘어갑니다. 오케이. 음, 여기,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닭을 일단 냄비에 넣고요. 여기다가 뜨거운 물 부어서 한번 데쳐주세요. 닭을. 이 물 끓이면 귀찮잖아. 우린 자취인들이야. 귀찮은 게 맞, 귀찮은 게 싫단 말이야. 그죠? 우리가 제일 싫은 게 귀찮은 거 아닙니까? 뜨거운 물에 그냥 한번 헹궈 이렇게. 닭도리탕 편에서 알려드렸었죠. 예. 닭도리탕. 어. 닭도리탕 영상. 예. 그죠? 요렇게 데쳐낸 다음에 요거를 물을 버리는 거죠. 물을 버리면서 찬물로다가 씻어주세요. 조금 이렇게 좀, 어, 빨듯이 씻어주면 돼요. 불순물들이 어느 정도 제거가 돼요. 그러면 이제 닭이 잘박잘박하게 이제 맺힐 정도, 이 정도. 잘박잘박하죠? 닭 위로 다 물이 안 올라왔어요. 닭 높이보다 조금 아래에 있습니다. 불 켜. 여기다가 이게 양념이 일 킬로그램 전용이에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다 쓰면 안 되죠. 우린 닭이 칠백 그램이었거든요. 팔 호. 삼분의 이만 쓰면 되겠죠?
버섯도 너무 많이 넣으면은 버섯탕이 돼버리니까 한 요 정도만. 버섯은 뭐 이거, 이거 뭐 바꿀 게 없어요. 뭐 쓸 게 없어. 그냥 넣어요. 그리고 당면! 당면, 당면. 당면 뭐 이 정도? 물에 담가놔 그냥. 네, 조금만 담가놔도 괜찮아요. 자, 불려두고요. 양파도 하나. 응? 이런 거. 뭐 작게 썰 필요도 없어. 약간 시들시들 하면은 겉에 한 장 빼. 이렇게 쉬운 거를 이거 시키면 얼마야? 이거 이만 오천 원짜리야. 작은 거, 소자. 지금 저 얼마 들었습니까? 오천 원. 오천오백 원. 자, 이거 중간에서 한번 이렇게 싹 뒤집어주고. 예? 이렇게 쉬운 게 없어요, 찜닭이. 이거 이제 푹 졸여주면 돼요. 한 이십 분 졸여주면은 진짜 맛있는데 이십 분 있다가 올까요, 우리? 자, 이 정도 해놓은 다음, 해, 익었죠? 익었어. 닭이 어느 정도 색깔이 뱄어요. 그때 이걸 넣으세요. 근데 여기서 질문하시는 분들 있어. 색깔이 연하잖아요, 색깔이. 색깔이 왜 연할까? 에? 보통 간장을, 간장으로다가 새까맣게 되면요, 짜서 못 먹어요. 근데 우리 찜닭집 가서 먹으면 색깔도 까무잡잡한데 간도 맞잖아. 그 맛있어 보이려고, 맛있어 보이려고 약간 캐러멜 소스라던가 이런 거, 캐러멜 색소라던가, 어, 이런 걸 살짝 넣어서, 어, 착색을 시키는 겁니다. 까맣게. 예. 이쯤에서 우리는 당면을 좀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끓는 동안 잠깐 불린 거예요. 당면 많이 안 불렸죠? 어, 끓는 동안에 찬물에 끓는 시간만큼만 불려놨던 당면 넣어, 넣어줍니다. 당면 너무 많이 넣으시면은, 어, 면이 이렇게 막 더 넘칠 수도 있어. 예? 그러니까 적당히 요만큼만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또 푹 끓여주면 돼요. 자, 먹을 준비를 하면 돼요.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이쯤에서 양념 맛 한번. 딱입니다. 기가 막혀요. 여기 할까요? 여기? 여기 담으면 될 것 같은데? 딱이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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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자, 저는 육천 원 들었거든요. 육천 원짜리 찜닭 완성입니다. 자, 먹어볼까요? 뭐부터 먹을까? 댁대리 하나 뜯어야죠, 그죠? 찜닭 잘 익었어, 이거 봐. 오, 뜨거.
<laughs> 야들야들. 당면 먹어볼게. 당면. 닭다리 먹었으니까 당면 먹어봐야지. 음. 아이고. 자, 버섯도 먹어봐야죠. 버섯. 애송이 버섯. 버섯에서도 오늘 한 건 했을 거야. 버섯도 맛있는 맛이 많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음! 야, 버섯 기가 막히네. 이번엔 네 개. 네 개. 와, 이거 양념 쉽네. 음. 음. 뻑살은 국물 딱 떠갖고 딱. 음. 이렇게 먹으면은 뻑살도 굉장히 맛있어요. 요라고. 아, 기가 막힌 허벅지가 있네. 허벅지. 허벅지. 에? 이거 알죠? 가운데 뼈 있는 거 이거. 어메! 시원하게 콜라 한잔 해줘야지 이럴 때. 아우! 닭고기 먹을 때 당면이 걸쳐 있으면 굳이 빼려고 하지를 마. 그냥 같이 먹어. 음. 라스트는 응? 이렇게 밥을 비벼요, 마지막은. 그렇게.